안녕하세요 여러분. 혹시 단 일 년을 살더라도 그 일 년을 활기차고 건강하게 보내고 싶으신가요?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시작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의 몸을 탄탄하게 지켜줄 다섯 가지 필수 영양소와 그 영양소가 가득한 음식들을 알려드릴게요. 건강한 삶의 비밀을 알고 싶으시다면 지금부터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그리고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. 여러분의 건강한 선택이 일상에 큰 변화를 만들어낼 거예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오메가 삼 지방산. 먼저 소개할 영양소는 오메가 삼 지방산입니다. 오메가 삼은 심장과 뇌 건강을 지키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. 이 지방산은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고 염증을 줄이며 뇌 기능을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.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으로는 고등어가 있습니다. 고등어 백 그램에는 하루 권장량의 약 구십 퍼센트를 충족할 수 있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주 이 회 정도 고등어를 섭취하면 심장 건강과 뇌 기능 증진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비타민 D. 다음은 비타민 D입니다. 비타민 D는 뼈를 튼튼하게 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. 부족하면 골다공증뿐만 아니라 면역력 저하로 감염병에 취약해질 수 있어요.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으로는 버섯이 있습니다. 특히 햇빛에 노출된 표고버섯 백 그램에는 약 사백 아이유의 비타민 D가 포함되어 있어 하루 권장량의 약 오십 퍼센트를 충족할 수 있습니다. 햇볕을 쬐어 활성화된 버섯을 자주 섭취하면 비타민 D 부족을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답니다. 항산화제. 이제 항산화제에 대해 알아볼까요? 항산화제는 세포를 손상시키는 자유라디칼을 중화시켜 노화를 늦추고 심혈관 질환과 암의 위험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항산화제가 풍부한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블루베리가 있습니다. 블루베리 백 그램에는 항산화제가 다량 포함되어 있어 하루 권장량의 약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를 충족할 수 있습니다. 매일 아침 한 줌의 블루베리가 여러분의 세포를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프로바이오틱스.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을 책임지는 중요한 영양소입니다. 이들은 장내 유익한 세균의 균형을 맞추어 소화 건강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식품으로는 케피어가 있습니다. 케피어 백 밀리리터에는 다양한 종류의 프로바이오틱스가 함유되어 있어 장 건강을 유지하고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
매일 아침 케피어 한 잔으로 장 건강을 챙겨보세요. 마그네슘. 마지막으로 소개할 영양소는 마그네슘입니다. 마그네슘은 신경 기능을 조절하고 근육을 이완시키며 심장 리듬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. 또한 에너지 생성과 단백질 합성에도 관여하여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필수적이죠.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품으로는 시금치가 있습니다. 한 컵 분량의 시금치에는 약 백오십 밀리그램의 마그네슘이 함유되어 있어 하루 권장량의 약 사십 퍼센트를 충족할 수 있습니다. 신선한 시금치 샐러드를 매일 섭취해보세요. 마그네슘을 충분히 보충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영양소는 단 일 년을 살아도 건강하게 살고 싶다면 꼭 챙겨야 할 필수 영양소입니다. 건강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있습니다. 이 영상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가 우리 몸과 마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